예, 감사합니다. 글라스존입니다. 오늘은 벤츠 에스 오백 차량에 아, 하이패스 룸미러 지금 이제 수리 완료했는데요. 어, 지금 보면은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가 수신 모드라고 그 다음에 전원 부분하고 이렇게 고장이 많이 나는데, 아까 들어오실 때는 이렇게 전원 부분 전원도 안 들어왔고요. 볼륨도 조절이 되지 않았고 지금은 다 되죠.
음량 사, 음량 영, 음량 일, 음량 이.
예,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수신 이제 카, 후, 후불제 카드도 지금 잘 이제 확인이 되고요. 인식도 잘 됩니다.
잔액이 만 천이백 원입니다.
네, 이렇게 지금 수리가 가능하시고요. 고장나는 부위는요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랑 그 다음에 뭐 이씨엠 거울 파손되는 거랑 그래가 룸미러 떨어졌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요. 어, 이렇게 메르세데스 벤츠 뭐 요금 정산이 안 되거나 후불제 카드 인식이 안 되거나 했을 때는 저희 글라스존에 어, 방문해 주시면 이렇게 수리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제 바쁘신 시간에 고객님 와주셨는데요. 어, 사십 분 안에 수리가 됐으니까요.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벤츠 하이패스 룸미러 문제가 생겼을 때는 저희 센터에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벤츠 관련 하이패스 룸미러 수리 관련 더 많은 어, 자료 보여드리고요. 또 궁금한 사항은 저희 유튜브나 블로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클라스존입니다.